네? 어떻게 그렇습니까? 진짜 왔어요. 문 닫으세요. 문 닫으세요. 여사님, 건희누나, 디올백 줘요, 디올백! 디올백 찾으러 왔어요. 뭐 하시는 거예요? 나, 내 거 찾으러 왔는데 지금 디올백, 디올백 주세요.
이번에는 응징 취재하셨네요. 내 가방 돌려줘.
그렇죠. 한 삼 초 차이로 안에 들어간 거예요. 아, 되게 아쉽더라고요.
아, 목소리는 듣지 않았을까요?
제 목소리 분명히 들렸습니다.
들렸겠죠.
왜냐하면 제가 목소리 좋은 겁니까?
그죠.
예, 그래가지고.
거의 확성기 수준이죠.
그렇죠.
<laughs>
<laughs> 디올백.
그, 거기에다가 시끄러워도 디올백 하면은 아마
예.
알지?
귀가 다
그렇죠.
그 하나로 몇 년을 괴롭힘 당했는데.
뚫렸을 거야. 어.
건희누나, 디올백 줘요, 디올백!